이론 전문가입니다. 장마감 1분 전이고요. 금일 제이씨현시스템 12% 수익 총 125만원 정도 수익 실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강한 이슈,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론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 6월 5일 월요일이고요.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 또 수익난 종목, 이 제이씨현 시스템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코드 번호가 033320인데 제이씨현 시스템을 제가 6월 2일 금요일날 시초가에서 알려드렸어요. 알려드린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지금 제이씨현 시스템이 GPU 대란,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관련주로서 굉장히 좀 부각을 받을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있어서 제가 알려드렸고, 두 번째는 지금 주가 그 흐름 보시면은, 자, 이날 보시죠, 여러분들. 자, 5월 30일 날 상한가를 달성을 한 이후에 지금 상승을 하고 지금 지켜줬던 이 구간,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 라인대에서 한번 지켜줬기 때문에 같이 부각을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겠다라고 제가 보여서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슈 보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이 제이씨현 시스템이 그래픽 처리 장치 GPU 공급사인 엔비디아의 파트너사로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은 인공지능 AI용 그 반도체 칩인 GPU를 확보하기 위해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. 그래서 이 제이씨현 시스템은 GPU 공급의 90%를 맡고 있는 엔비디아의 국내 파트너사고, 이 엔비디아의 GPU가 탑재된 그래픽 카드를 판매한다는 거죠. 이러한 이슈는 여러분들 언제 올랐어요? 5월 30일 오전 9시 45분에 올랐다는 그 기사인 거고, 저는 추가적으로 그 이후에 우리가 힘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시초가에 공략하신 분들은 충분히 수익을 얻고도 남았다. 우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시초가에 알려드렸어요. 왜냐면 시초가에서 2%대에서 그 상승세가 지금 갭상승이 나왔었고, 거래량도 들어오는 것이 제 눈에 좀 포착이 돼가지고 제가 시초가에 알려드렸어요. 자, 분봉상 보시면은 자, 시초가에 알려드린 이후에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10% 이상, 14% 이상까지 급등이 나왔다는 거죠. 그럼 왜 우리가 10% 이상대에서 왜 매도를 했냐? 예, 바로 여기죠, 여러분들. 자, 이 고점 라인 때 바로 여기 딱 보시면 6,700원, 이 6,750원 여기서 매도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뭐 리스크를 질 필요 없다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뚫으면은 뭐 더 갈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우리는 뭐 그러한 뭐 리스크를 질 필요 없이 그냥 우리는 그냥 6,750원. 예, 그래서 우리는 그냥 여기서, 예, 여기서 팔고 나온 거예요. 예, 그래서 딱 이 고점 찍고 내려왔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그냥 여러분들 뭐 2%, 3%, 3%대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우리는 충분히 급등할 수 있는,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저는 발굴을 해서 알려드린다. 예, 물론 이제 3%대에서 5%대에서는 우리가 그 수익 실현을 합니다. 수익 실현하면서 고점 라인대에서는 만약에 매도를 하고 추가적으로 만약 하락을 했을 때는 어느 구간을 이제 이탈하면 안 된다. 제가 그것도 알려드린다라는 거죠. 예, 그런 부분들까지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저와 그냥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이씨현시스템은 이러한 이제 이슈들로 인해서 좀 제가 알려드렸던 또 종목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12% 이상 또 수익률을 보았고, 1,000만 원 여러분들 투자하셨다면은 125만 원 정도 실현 손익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매일 또 힘 있는 종목은 매일매일 나와요. 만약에 안 나오면은 안 하면 되는 거고, 여러분들 나오면 우리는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제 이론 전문가의 시초가 매매 공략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010-8077-4842에 숫자 6이라고 보내주시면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위에 배너에도 제 그 개인 번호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당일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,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강한 종목, 힘이 있는 종목을 얻어가셔야 여러분들이 이길 수 있는 싸움, 그리고 당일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당일날 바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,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가면서 충분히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010-8077-4842에 숫자 6입니다. 당일날 저희 선별 종목 받으신 분들 모두 수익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이론 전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